안녕하세요. 윤봉다리입니다. 오늘은 이제 2024년 3월 27일 수요일입니다. 월요일, 화요일 비가 왔는데 배민은 또 뭐 기상할증을 늦게 붙인 거는 당연한 거고, 그리고 또 비가 오는 와중에도 기아를 넣었다 뺐다 뭐 그렇게 했었죠. 진짜 좀 역겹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오늘 2024년 3월 26일부터 이제 쿠팡이 와우회원 대상으로 무료 이제 배달을 실시를 한다고 해요. 시행된 지역도 있고, 27일부터 시행하는 지역도 있고, 이제 차츰 지역을 늘린다는 이야기인데, 그거에 이제 대비해서 배민에서 또 뜬금없이 배달고수 프로모션을 뿌렸습니다. 이제 배 같은 경우는 500건에 20만원, 건당 이제 한 400원 정도 되는 거예요. 어떻게 보면은 쿠팡 800건 미션보다 더 못하지 않나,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배를 받기는 했는데 아마 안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오늘 얘기할 내용은 이 얘기는 아니고, 이제 얼마 전에 이제 배달 카페에 난리가 났었던 게 이제 수익 인증글 때문에 난리가 났었어요. 이제 요새 단가도 좋지 않은데 이제 터무니없이 이제 고수익을 올린 거예요. 그분이 되게 이게 며칠 올린 게 아니라 꾸준히 올렸습니다. 꾸준히. 그러다가 이제 주급을 올릴 때 이제 사진을 올렸는데, 이제 그게 금액이 총금액이랑 이제 하단의 금액이랑 합계가 잘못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조작이라는 걸로 이제 판명이 났는데, 그 회원분은 이제 글 삭제하고 카페에서 이제 활정을 당했는지 탈퇴를 하셨는지, 그런 상황입니다. 이제 그러다가 이제 오늘 또 카페에 글이 하나 올라왔는데, 배민 쿠팡 업체에서 이제 바이럴 마케팅을 한다, 이런 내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. 정확히 어떤 글을 올려서 홍보하는지는 모르겠는데, 이제 등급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그 글을 올리는데 돈을 많이 준다라고 해요. 다들 예상은 하실 겁니다. 어떤 글을 의뢰받고 어떤 홍보성 글을 쓰는지, 제가 얘기 안 해도 어느 정도는 판단이 되시리라 생각을 하고, 이거를 직접적으로 제가 또 막 얘기를 했다가 법적 대응이 오거나 하면은 문제가 되기 때문에, 이게 바이럴 마케팅 자체는 뭐 문제될 게 없죠. 뭐 회원 모집을 위해서 홍보글을 써달라 이런 거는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. 뭐 음식점 같은 경우도 바이럴 마케팅을 하는 거니까, 너무 그 수입 인증에 개의치 말아라 말씀을 드리려고 잠깐 이제 카메라를 켜서 영상을 만들었고요. 이게 수입 인증이 진짜 좀 어처구니 없이 높게 이렇게 하는 이게 되게 좀 오래됐어요. 뭐 예전에 단가 좋았을 때도 그렇고, 안 좋으니까 아마 더 그렇게 해서 모르는 분들은 이제 처음 이제 수입 인증을 보고, 아, 나도 이제 저기에 반만 벌면 되겠다. 저도 좀 그런 마음이었거든요. 처음 시작할 때 그때 당시에 뭐 쿠팡을 하면은 하루에 뭐 30만원 버네, 40만원 버네. 그래서 이제, 아, 이제 거기에 반 정도만이라도 벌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생각을 했습니다. 대부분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 본인이 혼자 일해서 수입이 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냥 일을 안 하면 수입이 없어지는 거고, 일을 해야만 수입이 나오는 거니까 그냥 자신만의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그냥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뭐 지금 이제 뭐 여름에 성수기가 뭐 올지 안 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요새 이제 배민 쿠팡 하는 걸로 봐서는, 그리고 기사 나오는 거 봐서는 이제 뭐 배달비 무료 선언 이제 뭐 이렇게 쿠팡이 하기 때문에 배민에서 어떻게 또 대응을 할지 그것도 이제 지켜봐야 될 문제고, 근데 이제 예전처럼 막 콜이 밀렸다고 해서 단가를 올려주지 않는 상황은 이제 계속될 것 같습니다. 예, 대신 조금 이제 라이더하고 이제 그 플랫폼 업체하고 원하는 이제 최소한의 뭐 금액을 조금 협상을 하긴 해야 되겠죠. 예. 이게 하루 종일 3,000원짜리 앞단가를 보고 있으면 <clears throat> 3,000원에 5,980원이죠. 요새 고정이. <clears throat> 그리고 뭐 점심 피크 같은 경우도 거의 뭐 한 3, 40분 안에 뒷단가가 뚝뚝 떨어져서 거의 타는 게 이제 3,500원에서 4,300원 뭐 요 사이 콜이 될 것 같은데, 심할 때는 이제 뭐 3,080원짜리 콜도 있고 그렇습니다. 뭐 지방 같은 경우는 더 하겠죠. 지방은 배민 같은 경우는 2,700원 시작인가요? 2,500원 시작인가요? 뭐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이제 뭐 보릿고개가 예상이 되긴 하는데, 여름에 장마가 와도 딱히 뭐 나아지는 것 같은 느낌은 없습니다. 일단 뭐 배민에서 그 조리대기 이제 배차 후 조리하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이번 쿠팡이 무료 배달하면서 그쪽으로 많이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매장 같은 경우도 어차피 같은 수수료를 주는데 요새 이제 라이더가 배차가 안 돼서 주문이 와도 조리를 안 하세요. 매장 입장에서도 굳이 이제 배민을 해야 되나, 뭐 지금 쿠팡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뭔가 무료 배달로 회원을 좀 모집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와우 회원 모집도 그렇고, 근데 이제 추후 지켜봐야 되겠죠, 이게. 이제 배달 시장이 또 배민과 쿠팡하고 이제 싸움을 시작할 거예요. 시작하는데 이제 무료 배달로 시작을 할 것 같은데, 이게 과연 서로 윈윈하는 건지 아니면 또 역시나 배달 라이더들한테 짜내서 라이더를 더욱더 힘들게 할 건지 요거는 한번 지켜봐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